그래, 오늘 좋은 말씀 어, 감사하고 어, 다 뭐 어, 중앙정부가 하여튼 좀 신속하게 추진해야 되고, 오늘 나오신 우리 중앙정부 어? 공직자들도 아까 저 어? 예, 경남의 아들 잠도 못 잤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우리가 어? 우리들의 그 사무실에 불이 꺼지지 않을수록 어? 전국에 있는 우리 국민들의 민생이 편안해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속도를 좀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하면 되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아까도 이제 우리 원전 관련 연구원이 이게 앞으로 뭐 정권이 바뀌면은 또 이거 어떻게 되는지 걱정이 된다고 하셨는데, 아마 이제 그렇게는 안 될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제 많이 아셨고, 그리고 원전은 민생입니다. 자, 우리나라가 지금 과거에 이제 그 비료 산업부터 이제 이 석유화학 산업이 시작이 됐는데요. 지금은 우리가 석유를 이제 원유를 수입해 가지고 그 우리, 우리 산업 또는 저 가정의 이런 에너지로도 쓰지만, 어? 그 이거를 가공을 해가지고, 어? 이 석유화학 제품으로 가공을 해가지고 수출하는 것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럼 우리나라에 왜 그 원유를 가공해서 수출하는 이런 석유화학이 왜 발달했는지 아십니까? 그거 전부 전기로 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전기값이 싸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석유화학이 발전한 겁니다. 어? 그럼 이 뒷받침을 뭐가 해줬느냐? 원전 없었으면은, 아니 우리가 저 중동에서 어? 원유, 석유를 수입해가지고 어? 그걸 에너지로 해서 전기를 만들어서 어? 석유화학 산업을 한다 그러면은 거기서 이문이 났겠습니까? 안 남습니다, 이게. 전기값이 싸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고요. 뭐 다른 다 마찬가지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도체 라인 하나에 원전 한 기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반도체 이 이제 팹을 많이 지으려고 하면 이제 뭐, 어, 저 시스템 반도체 그 산업단지 특화 단지도 이제 구축을 하고 뭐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에서 어마어마한 일자리들이 막 이제 나옵니다. 어? 또 관련 그 저 영향이 뭐 전국적으로 다 있을 텐데 그거 뒷받침하려고 그러면은 어? 그 전기가 어디서 나옵니까? 근데 이 원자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 다 아시는 얘기지만 우리 에너지 안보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핵분열을 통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어디서 에너지원을 수입해서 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국가적인 이런 첨단 산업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국민들의 그 민생이라는 걸 한번 따져보면은 원전이 곧 민생입니다. 어? 어디 하늘에 떠 있는 게 아니고, 어? 아까 뭐 창원에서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옆에서 우리 장어집을 운영하시는 우리 사장님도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그런 그, 저, 원전 그 산단 주변에서 이렇게 저 식당업을 하시는 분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우리의 산업이 활성화되고 또 우리 산업이 경쟁력을 갖고 돈을 자꾸 벌어야 거기에 따라서 모든 국민들이 편안하게 사는 거거든요. 거기서 또 우리 세금을 걷어서 복지 비용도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원전이 곧 민생이다라는 말씀을 강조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강조하고 싶은 게, 제가 어제 울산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울산과 창원이 이제 우리나라 그 경제 발전의 어떤 심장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두 군데 다 문화가 없습니다. 문화가. 결국 산업을, 첨단 산업을 일으키고, 어? 기업을 유치하려고 그러면 사람이 가서 살고 싶고 가고 싶은 곳이어야만 가능한 겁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먹고 살기 어려웠을 때는 그야말로 어디 가서 돈벌이라도 할 수 있는 데라면 직장만 얻을 수 있으면 간다, 이제 이런 개념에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한 단계 더 도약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려고 그러면은 청년들이 또 전문가들이 가고 싶은 곳, 가서 살고 싶은 곳이 돼야 됩니다. 그게 바로 문화입니다. 문화와 융합되지 않은 산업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저 작년까지, 작년 연말까지 굉장히 많은 나라들을 다녔고, 많은 정상들도 만나고 이제 이렇게 해보면은 이제 뭐 어디 어떤 나라 방문을 하면 뭐 정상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뭐 투자부 장관이 이런 사람들도 다 이제 만나게 되는데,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한국의 이런 그 글로벌 기업들의 뭐, 어? 저 해외 본부를 좀 우리나라 이 도시에다가 좀 하게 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저는 뭐 그렇게 하여튼 내가 우리 저 기업인들한테도 그렇게 좀 부탁을 해보겠다라고 하지만, 결국은 이제 중동 같으면은 이 두바이나 이 카타르 도하 같은 데는 가보면은 바다를 끼고 있고 경치도 아주 좋고 또 이 도시계획을 잘 해가지고, 어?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저 미국이나 영국에 있는 어느 기업이 우리 이번에 어디 저 아시아 쪽 해외 지사를 두바이나 도하에 만든다. 거기 저, 어? 누구누구 거기에 가라. 이렇게 하면 다 즐거운 마음으로, 어? 우리가 한번 어떤 큰 조직에서 일을 하거나 기업에서 일하는 분들한테 한번 보세요. 직장을 선택할 때 우리 회사가 어느 곳에 있는지가 선택의 일 번 아닙니까? 월급이 좀 더 많냐, 뭐 대우가 좀 좋냐 이거보다 얼마나 살기 좋고 나이스한 곳에 가서 내가 살 수 있느냐가 어? 선택의 일 번 아니겠어요? 어? 그게 돼야 되는데 우리 산업은 그동안 너무 문화가 없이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그냥 공장 위주, 생산 설비, 시설 위주로만 갔다 이 말이에요. 이거를 완전히 우리가 프레임 전환을 하지 않으면 우리 산업을 이제 인재를 유치하고 기업을 유치하고 인재가 와야 기업이 옵니다. 어? 우리가 왜 반도체 공장들은 어? 수도권을 안 벗어나고 말이야 그 아래로 안 내려오느냐 하는데 인재를 유치할 수 있으면 기업은 당연히 갑니다. 어? 자기들이 저 그 매입할 수 있는 부지의 가격도 서울에서 멀리 떨어질수록 싼데 왜 안 오겠습니까? 어? 인재를 유치할 수 있으면 기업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아까 그 거제 국토부에서 그 기업 혁신 파크를 나는 이거 아주 작명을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주 잘했어요. 파크라는 말이 참 좋습니다. 우리가 어떤 산업단지나 기업 유치를 하는 이런 단지 조성을 할 때 정말 파크 같은 느낌이 들어야 돼요. 야, 이거 정말 공원 같구나. 어? 그래서 뭐 산보하는 길도 있고 강아지도 키울 수 있고 또 거기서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자연과 풍광과 이런 환경과 이런 모든 것이 어우러져야 어? 거기서 살고 싶고 근무하고 싶은 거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하여튼 저 문체부는 말이죠. 문체부는 이제 막 볼거리를 만드는 그런 그 관광 개발 사업도 중요합니다. 어? 그것도 중요한데 관광을 이제 저 어떤 고도 산업화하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 일반 산업 단지들이 좀 문화적으로 가고 싶고 살고 싶은 곳으로 만드는 그런 산업과 문화를 융합시키는 역할을 우리 문체부가 좀 적극 나서줘야 됩니다. 그래서 음, 저도 그 선거 과정이나 이제 인수위 때 또 어, 취임한 이후에도 이런 무슨 폴리테크 대학이라든지 또는 이제 이런 산업단지의 그 청년 그 직원들을 많이 만나봤어요. 이 얘기를 제일 많이 합니다.
아, 도무지 뭐 아무리 월급 많이 줘도 중소기업에 잘 저 안 가려고 그런다잖아요, 인재들이. 근데 월급 아무리 많이 줘도요, 어? 아, 우리 회사 있는 데가 너무 아주 그냥 드라이하고 썰렁하고, 그리고 또 좀 가까운 도시라도 나가려고 그러면 교통이 너무 불편해서, 아니 그럼 뭐 퇴근 후에 좀 가, 갔다 올 수 있게 택시비를 지원해 주든가, 어? 아니면 무슨 마이크로버스라도 하나 해가지고 <laughs> 끝나고 나면 좀 가까운 도시에 가서 영화도 보고 뭐, 어? 서점에도 가고 차도 마시고 이러고 올 수 있게 좀 해주든가. 어? 여기서만 살라고 그러면 못 살겠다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은 우리 여기 이제 지사님도 계시고 그 시장님도 계시지만 이제 기업을 유치하려고 그러면은, 어? 막 어디 다니면서 우리가 세제 지원해주고 뭘 해주고 할 테니까 오시오. 어, 그거 갖고 안 됩니다. 사람이 오게 만들어야 되고, 어? 그렇게 해서 이 산업과 문화가 융합이 될 수 있도록 저 지방정부도 노력해 주시고, 어? 중앙정부도 문체부가 좀 다른 부처들하고 호흡을 해가지고 이런 걸 한번 잘 만들어 봅시다. 앞으로는 우리가 산단을 만들 때 멋진 산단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 경상남도 그리고 이 거제, 거제는 제가 뭐 과거에도 많이 갔습니다만은 최근에는 제가 작년 여름 휴가를 저도에서 보내면서 거제시도 가보고 헬기로도 한번 쭉 남해안이 다도해도 보고 또 배를 타고도 가보고 했는데, 아, 여기는 정말 기업 혁신 파크를 잘 만들면은 기업들이 많이 올 것 같아요. 한번 여기 선도 그 도시로서 거제시가 한번 잘 해봐 주십시오. 그래서 이 풍부한 관광과 자연 환경을 십 분 활용해가지고 여기 살면 행복하잖아요. 어? 행복하다고요. 먹고 사는 이제 저 직업만 확실하게 보장이 되면 아예 여기 사는 것 자체가 행복하다고요. 어? 저출산 문제도 이런 걸 통해서 해결이 되는 겁니다. 이런 구조개혁을 통해서 해결되는 거지 단순히 뭐 지원만 해갖고 어? 해결이 안 된다는 건 우리가 지금 이십 년 동안 겪어봤지 않습니까? 하여튼, 에, 그리고 이제 여기 이번에 아까 얘기하신 한아세안 국가정원 조성하고 남북 내륙 철도, 아, 이거 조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예. 그리고 여기 하여튼 중앙정부에서 할 수 있는 지원하고, 그리고 저 여기 지금 기업 혁신 파크를 만들었는데 접근성이 있는 철도가 없어가지고야 되겠습니까? 어. 그죠? 어. 그렇게 하십시오.
오늘 뭐 원전에서부터 우리가 이야기를 시작을 했지만 결국은 이제 경남도 전체의 이 민생 문제, 이 민생 문제를 오늘 아주 광범위하게 좀 논의를 했고, 정부가 추진해야 될 일들, 제일 중요한 게 속도입니다. 속도. 우리가 전쟁을 한다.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속도입니다. 군대가 일주일 걸리면 적이 오겠지 하는데 바로 그냥 저녁에 쳐들어와야 빠른 속도로 공격도 하고 빠른 속도로 방어태세도 갖추고 해야 되듯이 우리가 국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도정과 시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제일 중요한 게 속도입니다. 느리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느리면 뭐가 변화되는 거를 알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다 함께 하여튼 뭐 잠을 좀 덜 자더라도 우리 국민들의 민생을 위해서 우리가 하여튼 매사에 속도를 좀 내봅시다. 네, 고맙습니다.